당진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 트럼프가 애플의 인도 대신 미국에서 제품을 생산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애플이 내년 말까지 미국에서 판매되는 육천만 대 이상의 아이폰을 전량 인도에서 조달하겠다는 계획을 비판하고 나선 것인데요. 특히 팀쿡 씨이오를 향해 약간 문제가 있었다며 수년간 참고 봐줬다는 경고까지 했습니다.
가뜩이나 비싼 아이폰 가격이 더 오르겠군요.
두 번째 뉴스, 다우 영 점 육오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사일 퍼센트 오른 반면 나스닥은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사월 근원 생산자 물가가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해 이천십오 년 이후 최대 낙폭을 기록했지만 소매 판매 증가율은 영 점 일 퍼센트 오르는데 그쳤기 때문인데요. 다이먼 JP모건 회장은 미중 간 상호관세 인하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경기 침체에 진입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트럼프만 입을 다물면 좋을 텐데 말이죠.
세 번째 뉴스, HMM 주가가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의 부산 이전 추진 발언으로 어제 육 점 칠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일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도 이십삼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나 증가했는데요. 미래에셋증권도 저평가 매력이 여전하고 이조 원에 달하는 자사주 매입 시점도 다가오고 있다며 목표 주가를 이만 구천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북극 항로 개척과 K조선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